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겸손의 왕이신 우리 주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환영하던 그 무리의 기쁨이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주님을 예배하러 온 우리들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의 왕이신 주께서 2000년 전에 온 인류를 위하여 그리고 나를 위하여 고난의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주님의 사랑을 바라봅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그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이름만 높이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삶을 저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나 주님, 호산나 외치며 주님을 찬양하던 무리가 결국에는 주님을 배반하는 자리에 섰던 것처럼 오늘 저희들도 때로는 알게 모르게 주님을 부인하고 배반하는 연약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세상을 살며 그렇게 주님을 부인하고 배반하며 떠났던 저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과 긍휼의 주님, 죄악 많고 연약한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저희 안에 있는 쓴뿌리를 제거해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만을 붙들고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촛불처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자리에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나온 성도들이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와 경제적인 문제와 그리고 건강의 문제로 힘들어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의 권능을 보이사 오직 주님이 새롭게 하시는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고 그를 부르라고 하신 주님, 그 말씀을 믿고 주님을 간절히 찾는 성도와 가정마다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그 문제 문제마다 만나 주시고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눈물로 드리는 그 기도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그 흐르는 눈물 주님의 손으로 닦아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그 어려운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주님의 피로 사신 주님의 영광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명을 완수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고난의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본받아 서로 사랑으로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우신 담임 목사님, 한국과 미국 그리고 전 세계를 오가시며 여러 가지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덧입혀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주신 사명 감당하는 주의 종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내일부터 고난주간 특별 저녁 집회가 시작됩니다. 이 고난주간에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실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사탄 마귀 틈타지 않게 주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집회 집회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주의 놀라운 은혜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들의 입술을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생명의 말씀들이 선포되는 귀한 집회 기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예배 가운데 말씀 선포하시는 김인찬 목사님 가운데 성령께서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광 찬양대가 귀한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시간과 몸을 들여 준비한 찬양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찬양 귀한 예물로 받아 주시옵소서. 그 찬양을 듣는 우리 모두가 은혜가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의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이 주관하시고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위하여 예루살렘에 오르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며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